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랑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두 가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상스쿨의 탑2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수출 기업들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미중 간 갈등을 넘어 이제 러시아까지 포함한 신냉전 구도에 따른 공급망 재편 문제를 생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러시아를 지지하는 나라가 중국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중국, 인도, 베트남이 러시아 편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미국이 러시아 편인 베트남과 인도도 제재 대상에 올린다면 수출 기업들의 고민은 더욱 커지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기업들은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공장을 옮겨왔습니다. 그런데 만약 베트남이 미국의 제재에 들어가게 된다면 기업들은 또다시 다른 시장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업들의 이러한 고민과는 다르게 베트남은 현재 우크라 사태로 금값이 올랐다며 좋아하고 있는데요. 현재 세계 금시장이 회복세를 띠면서 베트남 금 시세 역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때 디지털 금이라 불리는 가상화폐의 등장, 달러화의 강세로 인해 안전자산으로서의 입지가 좁아졌다가 다시 회복세인데요. 현재 베트남 금값은 2022년 3월 4일 기준 세계 금 시세보다 한 냥당 553달러 더 높게 측정되고 있으며 약 19% 비싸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베트남은 자신들은 금이 있으니 기업들이 다른 나라로 간다고 해도 크게 상관이 없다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현재 베트남 내부의 상황은 그리 좋지 않다고 알려졌습니다. 현재 베트남은 심각한 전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화력발전소들이 석탄 공급 부족으로 일부 발전기 가동을 중단하는 등 전력 생산에 심각한 차질을 빚고 있는데요. 베트남 전력공사에 따르면 현재 주요 석탄 화력발전소가 일부 발전기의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현재 이들 발전소의 석탄 재고는 발전기 1기당 발전 용량이 필요한 60에서 70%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하이퐁 화력발전소는 1기를 제외한 나머지 발전기 3기의 가동이 중단됐습니다. EVN 관계자는 1분기 석탄 공급량은 약 450만 톤으로 당초 계약보다 136만 톤이 부족하다며 발전용 석탄 수급이 불안한 상황에서 재고도 모자라 이달 말까지는 일부 화력발전소의 가동률을 제한해야 한다고 현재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석탄 공급 부족으로 주요 화력발전소의 가동률이 떨어짐에 따라 올해 전력은 3기가와트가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재 국영기업들이 석탄 수입을 확대하는 등 노력하고 있지만 당분간 석탄 수급 불안은 불가피할 것으로 EVN은 우려했습니다. 따라서 베트남은 호주산 석탄 500만 톤 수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세계 최대 석탄 수출국의 하나로 연간 2억 톤, 400억 달러 상당의 석탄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베트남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지난해 12월 비회사 기술의 코로나19 진단키트 폭리 사건인 일명 비회사 비리 사건으로 베트남 사회가 떠들썩했는데 보건부 장차관 등 고위공무원들이 대거 연루된 것으로 추가로 드러나 또 한 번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감찰위는 응웬탄 롱 보건부 장관, 주 응옥 아나노이시 인민위원장, 응웬 쯔엉선 보건부 차관, 팜공 딱 과학기술부 차관 및 기타 보건부 및 과학기술부 일부 고위관리들이 이 사건과 관련해 당규 및 법률 위반 혐의가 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들은 진단키트 승인 관리 판매와 관련된 부서의 전 현직 책임자이자 당원으로서 징계 수위에 해당하는 중대한 위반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1월 초 공안부 중간수사 결과 비회사 사건의 주범인 판 꼭 비엣 대표는 회사가 코로나19 진단키트 가격을 45% 부풀려 보건부 및 각 지방 질병통제센터 관계자들의 8천억 동 3,520만 달러의 뒷돈을 건넸다고 시인한 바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회사는 5천억 동 2,190만 달러 이상의 부당이익을 얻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안부는 이들이 공무원들과 공모 또는 결탁해 진단키트 입찰에서 낙찰을 따낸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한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여파로 전 세계가 러시아 규탄에 동참하는 가운데 베트남은 제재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현지 매체 등에 따르면 베트남은 러시아 항공기의 자국 영공 진입을 허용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미국과 영국 그리고 유럽연합은 러시아 항공사를 대상으로 역내 상공 항공 비행을 제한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가 영공 통과를 제한한 국가는 유럽연합 회원국 27개국을 포함해 총 36개국으로 파악됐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제재에 동참할 뜻이 전혀 없는 것 같은데요. 오히려 지난 1일 당민코이주 러시아 베트남 대사는 안드레이 야츠킨 러시아 상원의원, 콘스탄틴 코사체프 상원의원 등 러시아 고위급 인사를 두루 만나 경제와 관광, 인적 교류 협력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핵심은 앞으로 양국 간 관계를 더 끈끈하게 가꿔 나가자는 내용입니다. 지난달 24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된 이후 닷새째인 지난 1일은 전 세계가 경쟁적으로 러시아를 비난하느라 여념이 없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왜 베트남은 국제사회 제재에 아랑곳 없이 러시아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행보를 보인 것일까요? 여러 이유들이 있지만 베트남의 삼성으로 불리는 빈그룹 창업자 팜노 뿌엉 회장 역시 러시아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소련이 무너지자 러시아를 떠나 우크라이나로 이주했고 그곳에서 1993년 인스턴트 라면 제조업체인 테크노컴을 설립해 사업가로 변신했죠. 또한 베트남은 코로나19가 발발하기 이전 24개국에 한해 비자 면제 혜택을 적용했습니다. 한국, 일본, 스위스 등 몇몇 국가에 한해 15일간 비자 자체를 요구하지 않는 특혜를 줍니다. 리스트에는 러시아도 들어있는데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도 혜택은 여전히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래서 최근 러시아 외무부와 관광청은 베트남은 안전한 관광지로 러시아 국민들이 아무런 제재 없이 입국이 가능한 국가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현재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미국과 유럽은 대러 경제 제재와 외교적 압박, 우크라이나 지원이라는 세 개의 축에서 완전히 일치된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들의 러시아 철수 투자 철회는 물론 스포츠 문화 예술계와 소비자들까지 민간 부문에서도 자발적인 러시아 보이콧 움직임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 최악의 전쟁을 일으킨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궁지에 몰린 것은 분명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푸틴은 그 어느 때보다도 고립돼 있다고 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국정연설처럼 푸틴 정권이 국제적으로 완전히 고립됐다고 단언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유엔의 러시아 규탄 결의안 채택에 나란히 기권한 중국, 인도를 비롯해 인도, 태평양 지역 나라 상당수가 러시아의 침공에 대해 모호하거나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표면적인 중립을 취해온 중국은 서방의 강도 높은 제재에 처한 러시아 경제에 숨통을 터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과 더불어 베트남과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도 러시아를 반대하는 입장을 뚜렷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러시아를 직접 규탄하는 대신 모든 당사자들의 자제를 촉구하는 미온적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유엔 긴급특별총회 결의안 채택에서도 기권을 행사했습니다. 중국 견제를 위해 러시아산 무기항공기 잠수함을 대거 사들인 베트남으로서는 안보 경제적 고려가 작용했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뉴욕타임스는 베트남 매체 두 곳의 기자들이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 러시아의 침공이라는 단어를 쓰지 못하는 등 자체 검열을 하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러시아와의 교역 규모가 40% 이상 늘어난 인도네시아도 대러 제재 부과에는 선을 긋고 있습니다. 필리핀 역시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면서도 러시아를 지목하지는 않았습니다. 미국과 동맹관계인 태국도 우크라이나 사태의 평화적 해법을 지지한다는 입장만을 냈습니다. 러시아로부터 코로나19 백신을 무상 지원받은 필리핀, 베트남, 라오스 국민들 사이에서는 푸틴 대통령의 인기도 높은 편입니다. 한편 러시아 제재에서 한 발 빠진 베트남은 넥스트 차이나로 주목받았지만 코로나19 상황으로 경제가 급격히 악화되자 기업들이 하나둘 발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생산기지를 옮긴 업체들이 늘며 일부 지역의 공단 부지 가격이 오르게 됐지만 현재 분위기는 침울합니다. 폭스콘 공장이 있는 북부 지역에선 폐쇄령이 내려지는 등 제대로 공장을 운영할 수 없는 환경이 됐습니다. 실제로 작년에는 베트남의 약 8만 개 기업이 코로나19 직격탄을 맞아 시장에서 철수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코로나19로 봉쇄가 잦아져 기업들의 대부분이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고 하나둘 베트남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러시아 제재에 동참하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 베트남의 경제는 더욱더 하락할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베트남의 모습을 보고 한국이 경제를 살려줬더니 그 은혜를 잊은 대가라고 하는데요. 과연 베트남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시대가 변해도 깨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한일전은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첫 번째 한일전은 1954년 3월 7일 일본 도쿄에서 열린 스위스 월드컵 아시아 예선전이었습니다. 당시 한국 대표팀은 한국전쟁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일본을 5대1로 격파하는 놀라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한일전의 긴장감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인 벤투 감독도 한일전의 의미 잘 알고 있다고 언급했고, 2020 도쿄올림픽 여자 배구대표팀 감독이었던 라바리니 감독은 처음에는 한일전을 다른 경기와 다르게 없다고 했지만 한일전은 다른 경기와는 다르며 세상 유일한 경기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한일전이 갖는 의미는 상당합니다. 지금까지의 한일전은 대부분 스포츠 경기에서만 부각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인터넷에서 한국과 일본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독도닷컴이라는 도메인 주소를 차지하려고 한일 네티즌들이 치열한 싸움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입장에서는 한국 땅으로 이러한 싸움을 해야 한다니 안타깝습니다. 현재 인터넷 주소창에 독도닷컴을 입력하면 일본 외무성의 다케시마 소개글로 연결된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자 한국 네티즌들은 독도의 일본식 표기인 죽도를 활용해 죽도.jp라는 도메인을 한국 외교부 웹사이트로 연결되도록 조치하는 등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지금 인터넷 주소창에 독도닷컴이라고 입력하면 한국 사이트가 아닌 일본 외무성의 다케시마 소개 페이지로 이동하는데, 웹사이트 상단에는 일장기와 함께 일본 외무성이라고 적혀 있으며 독도를 일본의 영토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12개 언어로 소개된 다케시마 영유권에 관한 일본국의 일관된 입장을 보면 일본 외무성은 다케시마는 역사적 사실에 비추어도 또한 국제법상으로도 분명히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해당 페이지에서 한국에 의한 다케시마 점거는 국제법상 아무런 근거가 없이 행해지는 불법 점거라며 한국이 이런 불법 점거에 따라 다케시마에 대해 실시하는 그 어떤 조치도 법적인 정당성을 갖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 페이지에는 외무성이 만든 다케시마 홍보물 등도 올라와 있습니다. 일본의 이와 같은 행동은 한국인들의 도발을 하는 것으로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이에 한국 네티즌들은 일본 국가코드의 도메인 주소를 선점해 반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클리앙에는 지난 15일 죽도.jp를 한국 외교부 홈페이지와 연결했다는 한 네티즌의 글이 게시됐습니다. 도메인 정보를 조회해보니 한국인처럼 보이는 익명의 등록자가 지난 15일 해당 도메인을 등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밖에도 다케시마.jp를 입력하면 한국 외교부가 독도를 홍보하는 유튜브 영상으로 이동합니다.
한국이 항상 독도 문제에 있어서 예민한 것은 일본이 항상 왜곡을 하며 한국 영토를 자신들의 영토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국가 간 영토 문제는 국가 안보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므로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또한 영토 문제로 발생한 것이며 안보가 위협되는 이유를 보면 거의 대부분 영토 분쟁에서 비롯됩니다. 그런데 일본은 아직까지도 자신들의 역사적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며 독도 문제에 있어서도 같은 주장을 반복합니다. 일본의 독도에 대한 억지 주장은 지난 22일에도 계속됐습니다. 지난 22일 일본 외무성은 홈페이지에 외교청서 65호를 게재했습니다. 우선 일본은 한국에 대한 개괄에서 한국은 중요한 이웃 나라라며 유사시 대응을 비롯해 지역 안정을 위해선 한일, 한미일의 연계가 불가결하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이웃 나라라는 표현은 지난해 스가 요시히데 정권 때와 동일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독도에 대해서도 변함없는 억지를 부렸습니다. 일본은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칭하며 역사적 사실에 비춰볼 때나 국제법상으로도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주장했으며 이어 2021년에도 조선인 노동자 문제와 위안부 문제, 다케시마 문제 등에 있어 일본 측이 수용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2018년 아베 신조 정권 당시 포함됐던 독도가 한국에 의해 불법 점거됐다는 내용은 이번에도 포함됐는데요. 일본은 한국은 경비대를 상주시키는 등 국제법상 아무런 근거 없이 불법 점거해오고 있다며 한국 국회의원의 방문이나 주변에서의 군사훈련, 해양조사 때마다 강하게 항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날 독도뿐 아니라 쿠릴열도도 자신들의 고유 영토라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은 러시아와 쿠릴열도를 놓고 소유권 다툼을 벌이고 있었는데 우크라이나 사태 발발 후 쿠릴열도가 일본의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처럼 쿠릴열도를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하자 러시아가 즉시 반발했습니다. 러시아는 일본과 영유권 분쟁 중인 일명 쿠릴열도 전면 개발에 나설 계획이라 밝혔다고 로이터 통신이 25일 보도했습니다. 유리 트루트네프 러시아 부총리 겸 극동전권 대표는 이날 러시아 극동 지역 하바롭스크를 방문한 자리에서 일본이 우리가 불법 점유하고 있다고 거짓 주장하는 쿠릴열도에 투자해 전면 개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의 이번 발표로 러시아와 일본의 긴장은 더욱 고조될 것이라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한편 영토 문제로 틀어질 대로 틀어진 러일 관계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문화유산 등재가 점점 불투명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이번 세계문화유산위원회를 통해 사도광산을 등재하려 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석학들과 한국의 반대에도 끝까지 진행하려 했는데요. 일단 오는 6월 19에서 30일 러시아 카잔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제45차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 개최가 기약 없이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21일 AFP통신에 따르면 유네스코 고위 관계자는 AFP의 올해 세계유산위원회 의장국을 맡은 러시아 측이 세계유산위원회를 무기한 연기하자는 제안이 공식적으로 받아들여졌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유네스코 주재 러시아 대사가 일본과 이탈리아 등 다른 세계유산위원회 위원국에 이러한 제안을 담은 서한을 보냈고 반대 의견이 나오지 않아 연기가 확정됐다고 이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21개 위원국으로 이루어진 세계유산위원회는 자문기구인 국제기념물유적협의회와 세계자연보전연맹이 제출한 심사 결과를 바탕으로 세계유산 등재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합니다. 한편 세계유산위원회 연기 결정으로 일본 니가타현 사도시에 있는 조선인 강제 노역 현장인 사도광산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는 일본 정부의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본 정부가 세계문화유산 후보로 공식 추천한 사도광산의 심사 일정이 지체 없이 진행된다면 내년 6에서 7월 열릴 제46차 세계유산위원회에서 최종 결정이 내려질 것이라는 관측에 무게가 실렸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일방적으로 무기한 개최를 연기한 것에 더해 일본의 유네스코 사무총장을 역임한 일본의 원로가 사도광산의 등재를 위해서는 조선인 동원을 포함해 전체 역사를 설명해야 한다고 지적해 일본이 당황해하고 있습니다. 마스우라 고이치로 전 유네스코 사무총장은 추천 대상 기간 이후의 일이지만 사도광산에서 어느 정도의 조선인이 일했는지를 포함해 풀 스토리를 정직하게 설명하고 전시하는 것으로 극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세계문화유산 등재는 위원국이 거의 만장일치가 되어야 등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완강한 반대와 사이가 급격하게 안 좋아진 러시아의 반대도 예상돼 일본의 사도광산 등재는 사실상 물거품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이처럼 일본을 견제하는 모습은 끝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현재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뿐 아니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도 불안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는 일본이 미국과 합동 해상훈련을 확대할 경우 보복하겠다고까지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12일 일본 해상자위대는 미국 항공모함 에이브러햄 링컨호와 동해 공해상에서 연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에 이틀 뒤 러시아는 태평양 함대 잠수함을 동원해 순항미사일을 발사하며 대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쿠릴열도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처럼 러일 관계가 아슬아슬하게 이어지는 가운데 아베 전 일본 총리가 또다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조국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다. 그러한 용기 있고 고귀한 희생 위에 나라가 지켜지고 있다는 것을 염두하고 조용히 참배했다. 아베 전 일본 총리가 21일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면서 우크라이나 사태를 거론한 것입니다. 침략 전쟁인 태평양 전쟁의 전범이 있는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면서 러시아의 침공에 맞서 싸운 우크라이나를 동급으로 비교한 것입니다. 21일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아베 전 총리는 참배 후 기자들과 만나 조국을 생각하고 가족의 앞날을 걱정하며 나라를 위해 산화한 영령에 대해 존경의 뜻을 표하기 위해 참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아베의 말로 일본은 다시 세계적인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우크라이나 피란민을 받으면서 어이없는 주장을 해 비난을 사고 있는데요. 바로 피란민이 반려견을 데리고 오면서 일본 내에 광견병을 퍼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개와 함께 입국하려면 광견병 백신을 2회 접종하고 항체가 있다는 내용을 증명하는 서류가 필요하며 이 서류가 없으면 동물검역소에서 최대 180일간 격리되고 주인은 사료비 등 격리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그런데 피란민들은 급하게 대피해왔기 때문에 증명서류를 갖추지 못해 검역소에 격리됐고 하루에 3,000엔가량의 격리 비용을 낼 처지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피란민을 받는다고 자랑을 해놓고선 이러한 주장을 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현재 일본은 독도 도메인을 이용해 한국에 도발하고 있으며 러시아와의 관계도 악화일로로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일본의 위치는 과연 어떠한 국면을 맞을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